새로운 박스를 갖다 놨더니만은 또 저렇게 박스와 함께 재롱을 부립니다. 에이? 들어갈 수가 없어? 들어가고 싶어서 못 들어가? 뭐 벌써 박스 안에 다 놀았어? 그 안에 뭐가 있냐? 응? 또 물어뜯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? 또 물어뜯기 시작하는구나. 이 녀석 달려가. 응? 물어뜯기 시작해. 이 녀석들이 또 한 살림을 했어요. <laughs> 무엇 찾으려고 올라갔었을까? 이렇게 고양이나 개, 기타 다른 짐승들을 키우는 것은 반려동물이라 그러는데, 또다시 이렇게 이제 그 뭐지? 반려식물이라 그러기도 하죠. 요즘. 제가 좋아하는 나비난인데 여기다가 조금 뭐지? 그 귀리를 좀 심어줬는데 귀리나 먹으라니까는 이후에 올라가가지고 아주 초토화를 시켜놨네. 와, 누구의 짓인지 범인을 잡을 수가 없네. <laughs> 어쨌거나 뭐 서로가 또 공생해야 되니 어쩌겠어요. 고양이들도 이거 저기 식물성의 뭔가를 또 섭취를 해야 신진대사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, 오늘도 열심히 재롱 부리고 있어요.
이렇게 한바탕 또 까불고 나야 밥 먹고 또 자겠지. 그래, 계속 놀아. 우리 명품들은 어디서 하고 뭐 하고 있는지 한번 슬쩍 한번 찾아볼까요? 명품, 거기서 뭐 하시는가? 아직도 탈출의 그 꿈을 가지고 있는 거야? 아니면 그쪽에서 달콤한 냄새라도 나? 큰일이네. 응? 어이 명품 샤넬, 그래서 뭐해? 적응이 끝내 안 되는 거야? 그래, 그럼 하던 거 계속해. 구찌 명품 뭐 하는지 한번 또 찾아봐야 되겠네. 명품 구찌는 구찌야 부르면 이렇게 꼬리를 또 바짝 세워줘. <laughs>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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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<laughs> 하나처럼 여기까지 가죠. 명품 구찌. 새로운 또 박스 안에 저거 점프. <laughs> 소스 안에 들어가. 구찌야, 구찌야. <laughs>